안녕하세요. 보험보상과 손해배상에 관해 매일매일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보배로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음주 차량 동승 시 동승자의 자동차 사고 과실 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동승자가 음주운전 차량임을 알고 강제로 탑승했을 경우 과실 비율은 어떻게 판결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음주 차량에 강제 동승당한 자의 과실 비율을 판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B는 차량을 하루 렌트해서 운전을 합니다. 사고 당시는 야간이고 위 도로의 최고 제한 속도는 시속 80km이므로 승용차의 운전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는 제한 속도를 준수하고 전방 및 좌우를 잘 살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업무상 주의 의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속 186km로 주행한 과실, 진행 방향 전방에 있던 교통섬 경계석을 위 차량 앞부분으로 들이받고 그 충격으로 위 차량이 우측으로 전복되게 했습니다. A는 당시 B가 음주 상태임을 사전에 인지하고 있어 탑승을 거부했으나 평소 폭력적인 성향과 동종 전과가 있는 일행들에게 이끌려 강제로 탑승하게 됐습니다. 이 사건 사고로 인해 이 차량이 손괴되고 차량에 동승 중이던 두 명의 피고가 각 상해를 입었는데요. 이에 렌터카 측 원고는 동승자 피고는 제1심 판결 중 다음에서 지급을 명하는 원고 패소 부분을 취소하고 피고는 원고에게 약 600만 원과 2021년 7월 19일부터 2023년 5월 18일까지는 연 5%, 그 다음 날부터 갚는 날까지는 연 12%의 각 비율로 계산한 돈을 지급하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렌터카 측 원고는 피고는 B가 이 사건 차량 임차인이 아님에도 음주 상태에서 과속으로 운전하는 것을 방조했으므로 이 사건 사고로 원고에게 발생한 손해, 즉 이 사건 차량 수리비 등 약 1,400만 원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에 법원은 이 사건 사고 직전 B를 포함한 일행이 술자리를 가졌던 사실은 인정되나 B가 이 사건 차량 임차인이 아닌 점을 피고가 알고 있었다는 점을 인정할 증거가 없을 뿐 아니라 위 인정사실 및 B가 이 사건 차량을 운전할 당시 피고가 그 차량에 동승했다는 사실만으로는 피고가 B의 음주운전 내지 과속운전을 용이하게 함으로써 이를 방조했다고 인정하기에는 부족하고 달리 이를 인정할 증거가 없으므로 이와 다른 전제에 서 있는 원고의 주장은 이유가 없다고 판시합니다. 최종적으로 렌터카 회사의 항소를 기각, 1심과 마찬가지로 원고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본 판례는 음주운전 차량에 반강제로 동승했으면 교통사고가 났어도 배상 책임 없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럼 간단히 자동차 보험 약관에 명시되어 있는 동승자의 과실 비율을 살펴보면 동승자의 강요 및 무단 동승의 경우 과실 비율은 100%, 음주운전자의 차량을 동승했을 경우 40%, 동승자가 직접 타게 해달라고 청해 동승했을 경우는 30%, 상호 의논 합의 시에는 20%, 운전자가 권유해 동승했을 경우 동승자의 감액 비율은 10%, 운전자가 강요해 동승한 경우는 0%로서 이번 사례의 경우입니다. 이와 같이 자동차 보험 동승자 감액 비율은 동승 유형과 운행 목적, 동승자의 과실 등에 따라 달라집니다. 법원은 각 사례의 구체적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며 이번 사례처럼 동승자가 반강제로 음주운전 차량에 동승한 경우 단순 동승만으로는 방조로 인정되지 않아 감액 비율 및 배상 책임이 없습니다. 이상 음주운전 차량에 반강제적으로 탑승한 동승자에 대한 과실 비율을 살펴봤습니다. 보배로TV에서는 보험금 보상과 손해배상금에 관해 고통을 겪는 분들께 성심껏 도움드리고 있으니 꼭 문의 주셔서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보험보상과 손해배상에 관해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보배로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